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상 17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짓겠다는 다윗의 요청을 거절하십니다. 하지만 그 대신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뿌리박고 다윗 왕조를 영원히 세우며 다윗 후손을 양자로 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본문은 이 은혜로운 신탁을 받은 다윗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기도입니다. 이 본문의 평행 본문은 사무엘하 7장 18절에서 29절입니다. 나단의 신탁을 들은 다윗은 여호와의 언약궤가 놓여있는 장막으로 가서 그 앞에 앉습니다. 여기서 여호와 앞에라는 말은 다윗 성 휘장 안에 놓여있는 언약궤 앞이란 의미입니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자신과 자신의 집이 무엇인데 이렇게까지 해주시냐는 수사학적 질문으로 감사 기도를 시작합니다. 이 질문은 아무 자격 없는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격한 다윗의 솔직한 반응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이런 큰 은혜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왕이 된 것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여기까지 이끌고 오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17절에서 지금까지 주신 것도 앙송한데 이것보다 훨씬 큰 약속과 미래의 약속을 주시고 존귀한 자로 보아주셨다는 것, 즉 자신의 왕좌로 세워주시고 자신의 후손과 양자 언약을 맺겠다고 약속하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도 다윗은 베풀어 주신 영광이 너무 커서 다른 말을 더할 수가 없다며 감격합니다. 이런 다윗의 감사 속에 다윗의 겸손함이 드러납니다. 다윗은 17절, 18절, 19절에서 계속해서 자신을 당신의 종이라 부르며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순종과 겸손함을 보여줍니다. 19절에서 다윗은 자신을 왕으로 세우고 자신의 후손을 통해 왕조를 세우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일임을 인정합니다. 다윗은 사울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사울의 가문을 폐하시고 자신을 선택하셔서 왕으로 세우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은혜를 철저하게 깨닫고 감사했습니다. 20절에서 22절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이 단락은 다윗의 개인적 경험에서 확대되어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대한 찬양으로 넘어갑니다. 20절에서 하나님만이 신이라고 고백한 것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주와 같은 이가 없다는 고백은 세상 어느 신도 하지 못하는 힘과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이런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여기서 발전하여 여호와만이 신이라는 유일신 사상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신명기 3장 24절과 4장 35절과 연결됩니다. 21절은 왜 여호와 같은 신이 없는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 위해 직접 용사로 나서시고 애굽의 10가지 놀랍고 무서운 재앙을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내셨습니다.
이런 놀라운 이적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애굽과 이스라엘 백성이 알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여호와께서 애굽과 이스라엘의 재앙을 내리신 이유는 여호와만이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큰 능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에 사는 가나안 거민을 모두 쫓아내셨습니다. 여호수아가 말하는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은 여호와께서 전사로 싸우신 여호와의 거룩한 전쟁입니다. 22절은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언약 관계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은 출애굽기 24장에서 맺은 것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시간상으로는 이 사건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이었지만 다윗이 이것을 뒤에 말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유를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역사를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것이 단지 오래전 전설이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실제로 하신 역사라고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역사하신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자신을 의지하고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되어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신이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역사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실제 역사가 되며 나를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23절에서 27절은 여호와의 언약을 이루어 달라는 간구입니다. 이 단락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왕조를 세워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꼭 지켜달라고 반복적으로 간구합니다. 23절에서는 말씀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행해달라고 요청합니다. 24절에서도 다윗 왕조가 주 앞에 견고히 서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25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왕조를 세우실 것을 먼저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며 하나님께 약속을 지켜달라고 요청합니다. 25절 마지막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한다고 고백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먼저 말씀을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주의 종의 길을 열다를 직역하면 주의 종의 길을 벌거벗기다인데 이것은 계시를 드러내셨다는 의미입니다. 즉 여호와께서 나단을 통해 이런 계시를 주셨기 때문에 자신의 집을 굳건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할 용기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26절에서 다시 다윗은 오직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이 좋은 것이라 표현한 말은 왕조 하사를 말합니다. 27절에서 복이란 단어가 반복되면서 다윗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영원하기를 기원하며 기도를 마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말씀에 감사하며 기뻐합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약속과 은혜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만이 주권자이신 것에 감사하며 행복을 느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빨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취하여 참다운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잊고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일이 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없습니다. 다윗도 이를 잊었기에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바뀌고 우리의 감정은 요동치지만 하나님 말씀은 견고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변하지 않은 주님의 약속 앞에 오늘도 저희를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우리가 누군지 기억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깊이 깨닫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능력이 아닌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게 하시고 매일 삶 속에서 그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주님, 때때로 우리는 눈앞의 문제에 매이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지 못합니다. 다윗이 먼 미래를 바라보며 감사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시간과 계획을 신뢰하게 하시옵소서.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이름만을 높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릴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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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